올해 마지막인 십이월에 영주권 문호가 전달과 똑같이 나오면서 취업이민은 전면 오픈, 가족이민은 전면 동결로 현 회계연도 들어 석 달 연속 반복됐습니다. 국무부가 오늘 발표한 십이월의 비자 bulletin에 따르면 취업이민에서는 전달과 똑같이 전순위에서 승인일과 접수일에서 커런트로 전면 오픈됐습니다. 취업이민은 이공이일 회계연도가 시작된 시월 비자 bulletin부터 석 달 연속 전면 오픈된 겁니다. 이로써 십이월에도 취업이민 수속자들은 일 순위부터 오 순위까지 이민 petition 청원서만 승인받으면 마지막 단계로 영주권 신청서, 워크퍼밋 신청서, 사전 여행 허가서를 동시 접수시켜 잇따라 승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십이월의 영주권 문호에서 가족이민은 모든 순위에서 승인일과 접수일이 전달과 똑같이 나와 전면 제자리했으며 이에이 순위만 계속 오픈됐습니다. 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일 순위는 최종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 구월 십오일, 접수일은 이천십오 년 칠월 십오일에서 동결됐습니다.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이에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은 계속 오픈됐으며 접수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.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이 순위 비는 승인일이 이천십오 년 칠월 팔일, 접수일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일일로 전달과 같게 나왔습니다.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삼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팔 년 유월 십오일, 접수일은 이천구 년 유월 일일에서 동결됐습니다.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인 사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육 년 구월 이십이일, 접수일은 이천칠 년 구월 십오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. 미국의 영주권 문호는 통상적으로 새 회계연도가 시작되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동결 또는 느림보 진전을 보이다가 일월부터 속도를 내는 추세를 보여와 새해 들어 다소 움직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.